안녕하세요. 에드비 현우입니다. 현재 시간 12시고요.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은 에드비 유튜브 찍는 날. 그래서 오늘 제가 또 PD이지 않습니까? 제가 준비한 컨텐츠, 또 요즘 인터넷에서 이게 유행이지 않습니까? 유튜브에서 많이 보이는 바로 그 컨텐츠, 즉석 복권 긁기. 아니, 제가 유튜브를 봤는데 어떤 BJ분이었던 것 같아요. 즉석 복권 10만원치를 구입했는데 2천만원이 당첨된 그런 영상을 봤습니다. 그걸 보고 그래, 저거다, 우리도 한번 해보자 해서 바로 준비한 컨텐츠죠. 어제 제가 1,000원짜리 즉석 복권을 100장을 구입했는데요. 바로 10만원치입니다. 정모랑 저랑 선아랑 다라랑 이 4명이서 25장씩 긁을 수 있는 즉석 복권, 과연 얼마나 당첨될 수 있는지 한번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선아, <laughs> 다라, 정모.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제가 PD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선물이 뭘 것 같아요?
다이슨, 다이슨, 다이슨.
다이슨. 오늘 다이슨 샀다며.
오늘 다이슨 샀다며. 다이슨 선물 주는 거 아니야?
아, 그건 나만을 위한 선물이고요.
다이슨.
내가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복권을 샀어요.
부자가 너무 뭐야? 와!
뭐야?
무려 10만원치고요. 한 사람당 25개 25,000원치를 드릴 거예요.
아, 저거. 아니, 아,
자, 선물입니다.
나 이렇게 긁는 복권 처음 봐.
와. 나 처음 해봐.
자, 만약에 당첨되면 뭐 하실 건가요?
어. 샤넬 사러 가야지. <laughs>
당첨되면 뭐 하실 건가요?
전 작은 미니쿠퍼를 사고 싶어요.
오, 샤넬보다 나은 것 같아.
그러니까 값어치가 있다.
그럼 정모는?
저요? 포르쉐 가야죠. 포르쉐 계약하고.
저는
성형수술.
아직 다 못다한 제 얼굴들을 다 뜯어 붙이겠습니다. 얼굴 부분이겠어요? 몸까지 다. 키도 늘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뭐 어떻게 되면은 당첨인 거야?
똑같은 그림이 두 개가 나와야 돼요.
여기 써있잖아요. 게임별 행운 그림 두 개가 모두 일치하면 당첨.
이거 긁는 재미가 장난 아니다. 재밌다.
에이,
에이.
꽝, 꽝, 꽝.
꽝.
꽝인가요? 제가 한번 쪼여보겠습니다. 이번에는 5,000원이에요. 가요. 그러면 될까요? 안 됐어요. 아, 이거 언제 해?
그 푹푹 긁어.
아, 진짜. 이거 봐봐. 이거 두 개만 맞추면 되는 거야. 어? 어떡해, 어떡해, 이거 어떡해. 안 돼. 5,000원. 내가 너무 1,000원을 너무 빨리 긁었다.
아이고.
아, 1,000원이야 또.
5,000원이냐?
이거 5,000원도 아니야.
<laughs>
1,000원이야.
이거 당첨됐어요. 저 1,000원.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똑같은 거.
또 있어? 또 있어?
똑같은 거 또 있어.
아하!
그래도 하나 공짜로 받을 수 있다는 거잖아.
또 나왔다! 지갑!
5억이면 어떡해? 지갑이 5억이다.
앞에만 숫자만 해봐.
아, 뭐야.
3,000원 벌었습니다. 갑니다. 쭉쭉쭉쭉. 너 lucky seven!
Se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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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ven.
Lucky seven. 아, 진짜. 럭키 세븐도 왔어요. 제발. 내가 많은 거 바라지 않을게. 5억까지 바라지 않을게. 그냥 1,000만 원 가자.
1, 1,000원.
아, 진짜.
25,000원 중에서 얼마 당첨되실까요?
저는 꽤 됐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7,000원.
7,000원 벌었습니다.
와, 어떤 마음으로 하실 건가요?
경건한 마음으로?
아니죠. 포르쉐의 마음으로.
오!
뭐야?
벌써!
나왔어?
나 오자마자
뭔데?
나왔어?
돈덩어리, 돈덩어리.
뭐야?
원, 원, 원.
원이야, 원이야?
원, 1,000원.
1,000원.
아.
네.
뭐야, 왜?
오!
왜?
또 나왔어, 돈주머니.
우리 라방하면서 할까?
1,000원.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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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뭐야, 비슷하다.
뭐야. 아까 했잖아.
비슷하다. 비슷하다. 헷갈릴만하다.
아, 이거 달라고 하자.
헷갈릴만하다.
아, 1,000원.
왜? 왜?
1,000원이었습니다.
응?
뭐 이게 안 나와?
이제 여기 나올 것 같아.
믿습니까?
믿습니다.
믿습니다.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타이야! 타이야!
이거 봐, 지금 5개에 하나씩 1,000원씩 주는 것 같다니까?
가자! 가자!
오, 맞네.
아,
<laughs> 움직이.
아, 진짜.
그랬어? 5개 남은 게?
움직이 약간 지금 나오는 꼴이 그러는 것 같아.
하나, 다섯, 여섯 개.
자, 어떠한 마음으로 하실 건가요?
저는
<laughs>
뽑기의 심정으로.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샤넬을 생각하면서.
나는 5억 원 먼저 긁어봐야지.
또 이분은 반대로 하시네.
오, 됐다.
뭐?
뭐가 돼?
1,000원.
1,000원 됐네.
난 항상 5억 먼저 노릴 거야. 그 다음에 2,000원. 오? 잘 안 되네.
잘 안 되는 게 아니라 안 되겠지.
1,000원 또 됐어.
1,000원 됐다. 1,000원 됐다.
1,000원 됐어. 다 1,000원만 주시나 봐요.
5,000원 없어요.
있어!
그거 알아요? 이거 뒤에서 봤는데 하나 이걸 복권을 만들 때 4천만 개를 만든대요.
나 당첨됐어.
심지어 5천원이 100만 개가 있는데.
현우 누나가 많이 맞은 거네.
그러니까. 나 1도 안 돼, 오빠. 내 운은 5,000원이야. 이거 분명히 안 나와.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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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얼만데?
안 돼, 안 돼. 5,000원 꽝이야, 꽝. 이건 아니야. 내 이제 공식 알았어. 봐봐.
복권 만들 기세.
1,000원. 여기 세 번째 칸 된다. 봐봐라. 땅! 됐지? 됐지? 내 이럴 줄 알았어. 5,000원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딱 안 된다.
공식 어떻게 알았는데? 공식 뭔데?
여기가 1,000원짜리 단위가 5,000원 있는 게 있고 1,000원 있는 게 있어.
응. 응.
1,000원 있는 거는 줘. 근데 5,000원부터는 안 줘.
아.
이봐, 5,000원이야. 안 줘. 안 줘, 안 줘. 안 줘. 얘네들 안 줘. 이제 마지막 장이야. 자, 기도를 한번 해봅시다.
기독교인가요?
아니, 무교입니다. <laughs> 또 5,000원이야. 안 돼. 그러면 이거 분명히 또 안 될 것이야. 난 틀렸어. 이번 생에는 안 되는 걸로. 와.
달아요 몇 장 됐나요?
저요? 7장이에요.
즉석 복권 처음 해봤는데 어때요?
나에게 운은 1,000원짜리구나.
제가 어제 꿈자리가 좋았습니다. 뭔가 약간 생각은 안 나지만 약간 좀 행복했던 그런 꿈을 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뭔가 좋은 네, 이제 등수가 나오지 않을까 해보겠습니다. 복권은 항상 설레이니까요.
당첨되면 회식하자, 회식.
그래. 자, 먼저 앞에서부터.
다들 이제 별로 기대가 없어. <laughs> 뭐 나왔나요? 나왔나요?
5,000원!
뭐야?
5,000원!
5,000원?
5,000원!
1,000원 하자마자 뭐야?
5,000원 안 나오는데?
뭐야?
이게 5,000원.
시작부터 뭔가 좋아요.
5,000원 안
자, 이제 다시 시작할까요? 버리고, 이것도 버리고.
근데 이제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나오고. 아, 저거 한 장으로 끝? <laughs>
아니, 아직 멀었어요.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자,
와, 떨려.
네, 1,000원입니다.
아,
괜찮아요? 나쁘잖아요? 네.
벌써 6,000원 벌었어, 오빠.
그러니까 1등이야.
이게 원래 이렇게 한 번에 돼 있어.
오!
왜?
앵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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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두.
왜? 왜? 어?
나는 근데 과일 중에서 앵두를 너무 좋아해.
뻥치지 마. 참외 좋아하잖아.
맞아요. 자, 1,000원입니다. 7,000원.
됐어. 어, 위에도 있다.
여기도 있었네? 아, 큰일 날 뻔했네. 오, 네, 큰일 날 뻔했다. 떨린다.
노다지네, 노다지.
1,000원.
오, 연달아서 1,000원 됐어.
또 네잎클로버 나왔습니다.
오, 또 나왔어.
와, 대박.
대박. 또 나왔어.
7 나왔습니다.
와, 뭔 일이야?
와, 대박, 대박.
나 지금 땀나.
어떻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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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이, 왜냐면 큰 거야, 큰 거.
아,
와, 대박. 그래도
그러니까 연달아 나왔다는 거에 나는 느낌이 있다고 생각해요.
연달아 나왔다.
또 나왔다.
또 나왔어?
Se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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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ven. 아, 그렇게 한 번에.
아유, 아, 뭐 이렇게 빨리 긁어.
뭐다, 이게 뚫리는 거 1도 없이.
벌써 근데 오빠 10,000원 넘었어.
나 10,000원 넘었어요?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대박.
오빠 진짜 잘
자,
지갑, 지갑, 지갑.
나온다.
난 지갑도 좋아해. 지갑을 짜줘.
아이,
자, 이 라스트에 제 모든 걸 걸겠습니다.
뭘 모든 것까지 걸어. 에.
에이. 저는 오늘 13,000원 됐습니다.
우와.
자, 다 모여주세요.
와.
자, 전 13,000원 됐습니다.
전 7,000원.
7,000원.
나 6,000원.
33,000원. 네, 10만원 투자해서 77,000원을 손해본 건가?
67,000원.
67,000원? 미안해요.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아깝지만 재밌는 네, 복권 긁기 해봤습니다.
밥 굶어야겠네. 저희는 이제 앞으로 안 하겠습니다.
네, 네, 절대 맞아요.
대박은 없나 봐요.
열심히 머리 붙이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안녕.